안녕하세요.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277강 차라리 내가 이름 짓고 말지란 다섯 번째 이제 시간인데요. 소제목으로는 예외가 사람 잡는다. 항상 우리 뭐 하다 보면 예외가 있죠. 예외. 예, 그것 때문에 사람들을 헷갈리는 거예요. 특히 이름에서 오늘 배울 수 있는 그 수리라는 것, 수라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수가 이제 이 수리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1세대 작명법은 한자의 뜻을 중요시했다. 2세대 작명법은 뜻을 중요시하는 거기보다는 숫자, 획수를 더 중요시했다. 3세대 작명법은 수리를 중요시하는데 그거를 좀 더 세분화시켜서 이름을 짓는 방법이다. 이렇게 큰 틀에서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힘이 불끈 솟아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요한 거는 이제 수리 공부인데, 이 수리가 1에서 81까지 있어요. 1에서 81까지. 이제 그렇게 있으니까, 그러면 끝 숫자가 1로 시작하는 거, 2, 3, 4, 5, 6, 7, 8, 9, 10에서, 자, 그럼 엄청나게 많죠, 수리가 이게. 그래서 이 수리를 다 이렇게 암기하려고 하시면 안 돼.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큰 특징을 얘기할 테니까 특징을 말씀드리는데 항상 <laughs> 보시면 예외가 있어요. 예외. 그래서 이 예외가 이제 사람 잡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이름을 보면 여기 2세대 작명법인데 한자가 이렇게 있고 한자의 뜻도 있지만 여기에 획수 8, 6, 10이란 숫자가 중요한 작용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20, 21, 23, 이쪽에 21, 41, 44, 43, 64, 24 이렇게 되는데요. 끝 숫자가 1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이런 거예요. 21도 1, 41도 1, 끝에 숫자가 1, 21, 이 끝에 숫자가 1인 경우에, 숫자가 1인 경우에 81수까지 좋다는 뜻이야. 길수.
1. 옛날에 이거 최고 이런 거 있잖아. 1. 1은 길수인데 단 21수, 같은 끝 숫자리가 21인 경우에는 여자한테 이게 극부수라 그래서 남편을 극한다는 의미에서 그 본인이 피곤하겠죠. 남편을 극하면 남편이 힘을 못 쓰니까 어떻게 돼요? 가정생활이라든가 모든 것을 여자가 책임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가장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게 이제 좋은 작용은 안 일으킨다. 이제 그렇게 본다는 거야. 여자 이름에서 21수는 흉수로 보자. 이렇게. 근데 좋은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요즘같이 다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특히 여자들한테 21수가 있는 사람들은요, 사회활동을 굉장히 활발히 하고 능력 있게 여러 것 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힘이 있다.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의미인데 대체적으로 봐서 여자가 일반적으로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세상 풍파에 시달리는 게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뭐 자아실현이라든가 좋은 말도 많잖아. 그런데 결국은 사회생활 한다는 게 피곤한 삶이잖아요. 그래서 21수를 아직 현대에서도 이 흉수로 본다는 거야. 남편을 극한다는 건 내가 어떻게 돼요? 내가 밖에 나가서 주도적으로 사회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다는 뜻이야. 끝 숫자가 1인 경우는 길수로 보시면 돼. 그러니까 자, 홀수는 일반적으로 길수로 보시면 돼. 짝수는 흉수로 보고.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이게 홀수죠. 길수, 홀수, 길수, 홀수, 길수, 홀수, 길수, 홀수, 길수여야 되는데 흉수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항상 예외가 있다는 게 홀수인데 구는 흉수야. 그래서 예외가 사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끝에 끝 숫자가 이제 9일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어떻게 좀 쉽게 설명하는 방법을 제가 자꾸 이거 막히는데, <laughs> 제가 쓰는 용어 이제 너무 쉽게 쓰다 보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공망이라고 그래, 공망. 공망이 뭐냐면 깨진 독에다가 물 붓는 거예요. 깨진 독에다 계속 물 부으면 어떻게 돼요? 물이 새나가니까 물이 차지는 않겠죠? 그 대신 이제 반 정도는 고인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어떤 여기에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자리, 여기 있네. 여기 1이라는 숫자가 있죠. 여기 자. 요거는 이제 본인 자리인데 본인 자리에 이렇게 1이 1수, 죄송합니다. 요거죠. 지금 여기 구수가 홀수인데 흉작용을 한다고 그랬죠. 근데 또 여기에 구수가 안 보이는데, 자, 구수가 있다는 거는 이제 그게 깨진 독에 물 붓기라고 그래서 이제 전문 용어로 공망이라고 그래. 그거는 뭐냐면 대체적으로 육친관계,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는 그 해당되는 그 인간이, 즉 육친이 나하고 인연이 없다고 보시면 돼. 남편 자리에 구가 있으면 남편하고 인연이 없다. 그럼 내가 어떻게 돼? 그야말로 내가 가정을 책임지고 경제적인 거라든가 모든 걸 내가 책임지고 살아가야 돼. 얼마나 피곤한 삶이야. 그럼 남자 이름에서 여자 자리에 구수가 있다. 그럼 여자가 공망이면 어떻게 돼? 가정의 살림살이가 제대로 안 되고 혹은 이별할 수도 있고 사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라는 기본 우리가 이론에서는 홀수는 길수라고 그랬는데 이 구는 또 예외야. 그래서 흉수예요. 큰 틀에서 홀수는 일반적으로 다 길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수도 길수, 칠수도 길수, 구수는 예외, 이렇게. 자, 이제 큰 틀에서 이제 감이 잡히죠. 일단 홀수는 길작용을 한다. 끝자리가 홀수, 그 다음에 짝수는 흉작용을 한다. 그렇게 기억하시고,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일수가 이제 길수작용을 하는데 21수는 여자한테는 흉수작용한다고 설명드렸죠. 그 다음 2수에 보면 2수는 짝수니까 당연히 흉수작용을 하죠. 그런데 32수, 52수는 또 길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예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애울락 하지 말고 요걸 보시고 메모를 해 놓으세요. 이 작명에 관심 있고 내 주위에 내 자녀라든가 아니면 조카라든가 내가 뭔가 좋은 일 하고 싶으면, 덕을 쌓고 싶으면 이런 걸 메모했다가 이름을 잘 지어주시란 말이에요. 3은 이제 길수인데 단 43수는 흉수다. 4수는 흉수인데 단 24수는 좋다. 5수에서 길수인데 단 55수는 흉수다. 근데 여기서 미리 말씀드렸는데 이 55회까지 가는 수리가 거의 없어요. 여기에 미리 말씀드리면 엄앵란이라는 여배우, 유명한 여배우 있었어요. 이 엄앵란 여배우를 아시는 분들은 아날로그 세대, 나이가 좀 되신 분 세대예요. 그렇게 유명했던 여배우였는데 여기에 보면 상당히 획수가 지금 많은 수리인데도 불구하고 보통 보면 이게 지금 50은 안 넘죠. 이건 뭐 어떻게 총합이니까 64획인데 이런 경우는 드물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55수는 흉수다. 이거는 이렇게 잠깐 잊으셔도 돼요. 자, 6수는 흉수인데 단 6하고 16수는 길수다. 7수는 길수인데 단 27수는 흉수다. 8수는 짝수니까 흉수가 되는데 요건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8수는 또 길수인데 단 28획은 흉수다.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9수는 아까 설명드렸죠? 흉수인데 단 29수, 39수는 또 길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laughs> 예외가 따라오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이거 골 아픈 거야. 작명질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10수, 흉수는 단이라는 글자가 없어요. 무조건 10이 딱 들어가면 이게 흉수야. 공망수, 깨진 독에 물 붓는 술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90은 항상 공망이다. 깨진 독에 물 붓는다. 그래서 그 육친과 인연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수리를 이렇게 보시고 이걸 자꾸 반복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디 메모를 해 놓으세요. 메모해 놓고 확인만 하시면 돼. 자, 어떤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심수봉이란 가수가 있는데 이 가수도 아날로그 세대에서 잘 아시는 분인데 이렇게 심수봉이란 이 여자 이름이 있는데 이 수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려면 이렇게 선천적으로 주어지는 8획, 심씨는 8획이고 지킬 숫자는 6획이고 삼봉, 봉우리 봉자 요건 10획인데 요 10이 딱 떴죠. 그럼 요 10이 딱 떴잖아. 여기는 요건 흉수야. 그러니까 요거는 이름에 수리가 잘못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 좋은 작용을 못하니까. 자, 요게 선천수고 요 선천수를 조합하는 방법에 따라 새로 만들어진 수를 우리가 후천수라고 그래요. 후천수. 그러면 이름상자, 이름하자가 6 더하기 10 하면 16획이 나오죠. 여기 16획. 16획. 6을 찾아가면, 여기 6을 찾아가면 6수가 흉수죠. 그런데 일반 흉수인데 여기 보면 16수가 나왔죠. 16수가 길수로 나왔죠. 요렇게 조합한 숫자는 좋다는 거야. 즉, 이 원형 이정법인데, 원이라는 건 유소년 시절이야.
유소년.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 혹은 봄, 내 삶에서 봄은 좋은 수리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 다음에 성씨하고 이름 첫 번째 글자, 이름 상자 하면 14가 나오죠. 요 4를 보시면 4가 흉수잖아. 그런데 24수만 길수고 보니까 이 14수는 흉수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청장년 시절은 내가 애로사항이 많았겠다. 나의 인생에서 여름은 고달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름은 제대로 요 원리를 이해하시면, 아, 이름이 잘못된, 조금 이게 잘못된 이름이구나. 이 획수가, 수리가, 이제 그걸 이제 판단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는 성씨와 이름 하자, 8 더하기 10이니까 18 나왔죠. 8은 길수였죠. 여기 길수. 그러니까 중년은 또 좋아진다. 나의 가을은 뭔가 많이 걷어들이고 결과를 볼 수 있는 18획이니까 길수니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봄에 좋았고 여름에 안 좋았고 가을 좋다는 거는 내가 아주 어렸을 때 힘들었고 청장년 시절에 어렸을 때 좋았고 청장년 시절에 좀 고달팠고 그 다음에 중년에 좋았고 이제 말년을 봐야 돼. 말년. 자, 말년은 성씨 플러스 이름 상자, 이름 하자 이걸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럼 24획이 나왔죠? 자, 그럼 4획은 흉수였는데 단 24획은 길수다. 24획은 길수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안 좋은 수리는 10하고 요 14획이 안 좋았죠? 이것이 즉 흉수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나머지 이거는 길수작용을 하고 요렇게요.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건 없어요. 어차피 외울 거 아니고 외우지 말고 이렇게 메모해서 보시면 되니까. 이걸 어떻게 다 외워요? 외울 수가 없지. 우리가 그 조견표라고 그러잖아. 뭘 볼 때. 이렇게 표현해 놓고, 사수는 흉수인데 단 24수만 길수구나. 이렇게 읽어보시면 돼. 그리고 여기에 24수가 있을 때, 아, 이건 좋은 작용 하겠네? 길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 이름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게 2세대 작명법이에요. 이제 3세대 작명법은 수리가 많아져, 이렇게. 많아지는 대신에 이걸 세분화시키니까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자 이름이었으니까 이건 어머니, 자매궁, 연인궁, 요건 아버지, 이 이름의 주인공 자리, 가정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배우자는 어떻게 만날 것인지, 자식은 어떤 자식을 둘 건지, 나의 사회생활은 어떻게 돌아갈 건지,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똑같죠, 수리는. 자, 20액이니까 여기 0이 들었으니까 이거는 흉수야. 이건 어쩔 수가 없죠. 왜? 내가 엄씨란 조상의 후손으로 태어났으니까 이걸 바꿀 수는 없다는 거, 엄씨 자체를. 그래서 이 성씨를 못 바꾸니까 20액이 흉수여도 어떻게 내가 감수해야 돼. 자, 여기 1액이 있죠. 이 21액. 1액은 길수인데 21액이 여자 이름이죠. 아, 여기도 좀 안 좋은 작용을 하구나. 그러니까 이 여배우가 내가 뭔가 주도권을 쥐고 가정에서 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야. 23액은 3은 길수인데 단 43액 흉수되어 있죠. 23액이니까 요 자체도 요거와 같은 계열이에요. 즉 명리에서는 상관격이라 해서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즉 자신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가 상관이라고 그러는데, 표현력, 창의력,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능력, 그게 강하다는 거는 그냥 그야말로 아날로그 세대에서는 그걸 이렇게 좋게 평하지 하지 않았어요. 그 여자는 얌전해야 되고 요조숙녀고 현모양처고 이런 걸 너무 추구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안 좋은 걸로 나오는데, 요즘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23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후천, 요걸 조합해서 나온 게 21액인데, 21액은 아까 이거 보셨죠? 흉수. 41액은 좋고, 44액. 여기에서 보면 흉수죠, 흉수. 44액 흉수. 43액. 3액은 아까 여기서 봤으니까 흉수잖아요, 여기. 그 다음에 64액. 4, 끝에가 4. 4인데 흉수. 24액. 이건 좋죠? 이렇게. 그러니까 사회생활은 잘하고 계실 거고, 64액이 안 좋고, 43액 안 좋고, 44액 안 좋고, 41액, 41액은 길수, 21액은 흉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요걸 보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뭐 이제 잘 나왔죠, 다. 본인궁에 길수인데 가정궁 안 좋고, 배우자궁 안 좋고, 자식궁 안 좋고, 사회생활 좋고, 그 연인궁 안 좋고, 자매궁 안 좋고, 이렇게. 그러면 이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 지어진 이름은 아니다. 이렇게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수리, 요걸 다른 말로 획수라고 그래요. 획수. 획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 물수변 요거 부수는요, 요게 사획으로 보는 거예요. 사획, 오획, 육획, 칠획, 팔획, 팔 이렇게. 요렇게 글 쓰는 순서를 찾아보는 걸 획수라고 그래. 혹은 그냥 일반 수라고 그래. 수. 수. 그러니까 요 수가 그렇게 항상 중요한 작용을 한다. 그래서 길수와 흉수로 나누는데 단 예외는 있다. 예외가 사람 잡는다. 오늘 이제 기억하실 거는 예외가 사람 잡는다. <laughs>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자, 이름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한 지금 5번째 하고 있는데, 뭐 대부분이 잘 기억 안 나시는데 메모를 이렇게 잘 해놓으셨으면은 한 번씩 더 보면 어떻게 돼요? 친해져요. 친해지면 또 익숙해지고, 그럼 내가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좋은 이름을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수리 공부를 이렇게 마치고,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관심 있게 또 시간 내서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